여러분들, 급히 드릴 말씀이 생겼습니다. 급히 드릴 말이 생겼어요. 오월 한국 시간 기준 오월 육일부터 오월 팔일까지, 아, 핸드폰 거꾸로 들었네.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신록의 계절을 즐기자. 자, 보시면 여기 이상해 씨가 자고 있죠? 트레이너 여러분들, 싱그러운 초록의 계절이 왔습니다. 윌로우 박사도 무거운 코트를 벗고 가벼운 팔검으로 매일 필드 작업을 다니고 있습니다. 따뜻해진 이 시기 나날의 조사 결과 이번 주말은 특히 풀타입의 포켓몬이 평소보다 많이 출현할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이 현상은 한국 시간 오월 육일 새벽부터 오월 팔일까지 계속된다고 합니다. 아우, 눈부셔. 이번 주말 풀타입의 포켓몬을 많이 잡아서 윌로우 박사의 조사에 협력해주세요. 여러분의 조사 모습을 에이알 카메라로 촬영하고 포, pokemongo 해시태그를 이용하여 공유해주세요. pokemongo 개발팀들님 여러분들, 이렇게 오월 육일 새벽부터 오월 팔일까지 이상해 씨가 아니고 풀타입 포켓몬들이 많이 나오는 이벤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이거는 오피셜은 아니지만 알아둬야 할 사실. 자, 이상해 씨 색깔이 좀 이상하지 않나요? 이상해 씨 색깔이 더 진해야 하는데 여기 이로치 이상해 씨거든요. 빛나는 이상해 씨. 나이언틱이 모르겠어요. 어떻게 했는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근데 아마 물타입 포켓몬 이벤트 할 때 잉어킹 이로치가 업데이트 됐던 것처럼 이상해 씨도 아마 되지 않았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을 때 이로치 이상해 씨도 업데이트가 된 것 같아요. 자고 있다가 잠깐 깨서 영상 편집하고 이제 다시 자려고 하는데 한번 확인을 하다가 또 이런 반가운 소식을 듣고 침대에서 여러분들에게 <laughs> 마스크만 쓴 채로 아, 영상을 만들게 됐는데요. 예, 이 소식이 반갑다고 하시는 분들, 생각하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아유, 졸려가지고 횡설수설 안 해요, 여러분들. 무튼 오지게 또 이상해씨 잡아봅시다. 아마 오월 육일 새벽, 그러니까 밤이죠. 네 시쯤 시작될 것 같네요. 저번 이벤트가 네 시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 두 배 이벤트 했을 때가 어, 아마 시간은 그때 시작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형님들. 자, 그럼 다들 잘 가요. 안녕. 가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난 자러 감. 이거 올리고. 바이.